공기가 죽이네.
저쪽에 있겠다.
캠핑장 다가옵니다.
It's not too late. It's not too late. I need you. It's not too late. It's not too late. I need you.
열심히 야채 다듬고. 오, 스누프 다 했어.
아, 신발.
한 살림 다 들고 왔어.
그럼 어떻게 이거 신을래?
한 살림 다 들고 왔어.
저거야, 원래 여기에
아, 배고파. 밥 먹자.
위에다. 위에 놔둘게.
야, 세팅 해놓고 일단.
그래.
하고 돌아.
야.
어머야, 치커리도 이거 산겨?
아니, 우리 밭에 거야.
어머야, 밭에 이렇게 컸나?
이건 이대로 먹을 거지?
어, 이대로 먹으면 돼.
이대로 먹으면 그럼 이거 시쳐가 여기 가지고 있어.
요것만 내면 되겠다.
저쪽에, 저쪽에.
저쪽이야?
응. 너무 크는 거 알려줘. 이거 필요하나? 바지.
그래.
이거 알려줄게.
자, 한상 차림. 귀한 두릅.
자, 아, 즐겁게 버리자.
고생했다. 아, 즐거운 캠핑.
<laughs> 시작이다.
술이 술.
탕수 마시거나.
그냥 신나서 노는 거 막 찍으면 되는 거지 뭐.
<laughs>
아, 야, 이제 좀 갈증이 해소됐다.
갈증 해소되나? 아, 나 아직도 막 얼음 먹고 싶어.
이건 <laughs> 야, 아줌마답다.
오. 이래가 뜯어 먹는 거야. 야, 야. 아, 내 먹으라고 지금 나 이거 하고 있는데 뜯어서.
완벽해.
완벽해?
응.
잘해. 완벽했으면 좋는데. 모르겠다 나는.
완벽해.
잘했어.
열심히 하고 있어. 와.
야, 응? 집구석 나온다는 게 좋은 게 있네.
그니까. <laughs> 나 너 멘트 들어갔어.
남자를 떠나서.
집구석만 나오면 좋단다. 응. 가자, 이제 출렁다리를 걸어보겠어.
야, 시골 풍경. 정겨운 시골 풍경. 와, 이게 논밭 처음 보는 것 같은데? 헉, 이거 뭔지 아세요, 이거? 오, 이것이 담배잎. 엄청 크네? 이거로 담배 만드는 거래. 우와. 뭐 시골 체질인가요? 시골에 오니까 이렇게 좋죠. 예쁘게 피어있네, 꽃이. 와, 이게 무슨 꽃이지? 이렇게 예쁘지? 복숭아가 열렸어요. 복숭아 나무도 또 이렇게 보네. 시골에 오니까. 바로 밑에 있어요. 충주님의 자, 출렁다리 올라가는 중입니다. 와, 생각보다 금방 올라오네. 어우, 시원해. 아, 시원해. 와, 저기 캠핑장에서 여기까지 걸어온 멋지다. 딱 30분 걸리네.
달라.
오, 캠핑장.
이게 요즘에 제철이니까.
할머니도 다 쓸게 샀네. 각양각색의 텐트.
어제거리
우리 차는 어디 있지?
또 있네.
여기 있네. 오, 우와. 캠핑하는 사람 지금 금요일 오후인데.
Is that the way
와, 자, 고기로. 자, 오늘 술은 독도술, <laughs> 지평선 막걸리.
가까우면
한번 잘해봤어?
짠.
야, 너네 신랑 맞다나?
야리.
<laughs>
이 슬픈
아, 그러니까.
술도 집에 요즘 술도 집에서 잘 안 먹는데.
술 좀 줄일까?
야, 이것도 해. 됐어, 이제.
야, 어디 술이에요?
독도.
덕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그거 필요 없어?
넌 뭐야? 신금이.
고기가 들어가니까 반지르르하네.
그러나.
바로.
이제 애우죠.
아니, 근데 그게 운전하고 차하고 준비하는 수 있지.
그러니까 적응해야지.
아우, 가시네. 할매 좀.
때는 먼 거리 찍어야 돼. 이 차도 푹 나오게 이렇게. 나도 한번 좋아영이를 한번. <laughs> 좋아영이는 못해도.
구멍으로 막 들어갔어.
자,
먹어 먹자.
사람이 흘리면 안 돼요.
그래. 그럼 우리도 천천히 가자 이렇게.
Oh my God.
그리고 맛이
어메.
아, 됐나?
야, 카페가
그런 사랑 세상엔 없더라.
갑니다.
설지 안 했구나.
뭐?
아, 찍은 거가.
튀긴 거야. 맛집 냉면?
잘 씻고 열심히 먹어야겠지. 힘들었다, 응? 시원한 시원하니까. 엄청 시원하다 오늘은.
이래서 참 돈이지.
보리밥까지. 그냥 한 번씩 먹어보면 맛있어, 오도독하네.
그 보리밥 비빔밥 시키는가 보다. 간장찌개 들어가려면.
이렇게. 좋았어. 맛있게 먹고. 짠!